여러분, 책상 가뜩이나 좁은데 마이크 위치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이렇게 마이크암을 쓱 당겨서 쓰고 안 쓸 때는 싹 밀어 넣으면 책상이 얼마나 깔끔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빠른 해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살펴보세요. 오늘은 마이크암, 마이크 스탠드, 마이크 거치대 중에 뭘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엠에이 사십 마이크암 실제 사용기인데요. 그럼 책상 공간을 확 확보해주는 마이크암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마이크암 구매 전에 무엇을 고려해야 할까요? 마이크를 따로 스탠드에 놓고 쓰다 보면 책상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불편할 때가 많죠. 그래서 마이크암을 알아보게 되는데 구매 전에 몇 가지 요소를 꼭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내 책상 구조와 공간에 맞는지 살펴봐야 해요. 책상이 벽에 붙어 있다거나 공간이 협소하면 일반 마이크암 설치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둘째로는 각도와 높이 조절 범위가 충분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이크를 입에 잘 맞춰야 음성 녹음 품질이 좋은데 암이 뻣뻣해서 각도가 제한되면 곤란하겠죠? 그리고 책상의 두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클램프가 내 책상에 맞는 두께인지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블 정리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선이 여기저기 늘어져 있으면 지저분해 보이고 걸리적거리니까요. 저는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마이크암을 찾다가 운 좋게 마타스튜디오 신제품 엠에이 사십 마이크암을 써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과연 이 엠에이 사십이 제가 말한 고려사항들을 어떻게 만족시키는지 지금부터 실제 사용 후기를 중심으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이 마이크암을 몇 주 정도 직접 사용해보면서 느낀 장점 다섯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책상 공간 활용부터 설치 편의성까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로우 프로파일 디자인의 arm stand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마이크암처럼 위로 뻗은 형태가 아니라 책상과 낮은 높이로 평행하게 움직이는 low arm stand 형태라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직접 써보니 마이크를 쓰지 않을 땐 arm을 모니터 아래쪽으로 쏙 집어넣어 둘 수 있어서 책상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마이크 스탠드가 키보드랑 부딪히고 자리만 차지해서 불편했는데 이제는 필요할 때만 쓱 당겨서 쓰고 다시 밀어넣으면 되니까 책상이 한결 깔끔해졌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낮은 높이 덕분에 시야를 가리지 않고 화면 녹화나 방송할 때 카메라 앞이 걸리적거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데스크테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도 이 슬림한 디자인이 아주 큰 만족을 줄 것 같습니다. 둘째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자유로운 각도와 높이 조절 기능이었습니다. 이 마이크 암에는 여섯 개의 관절이 있어서 사람 팔처럼 유연하게 움직이고 제자리에서 좌우 회전은 물론이고 마이크를 위아래로 각도 조절하거나 앞으로 길게 뻗게 하는 것도 부드럽게 가능합니다. 특히 높이 조절이 가능한 연장봉이 포함되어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 길이를 더 늘릴 수도 있었어요. 덕분에 마이크 위치를 딱 제 입 가까이 맞출 수 있었답니다. 조절하는 방법도 편리했는데요. 레버 방식으로 잠금 장치를 풀었다 조이는 형태라서 힘들이지 않고 각도를 바꿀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쓰던 arm stand는 나사를 빙글빙글 돌려가며 일일이 고정해야 해서 번거로웠거든요. 엠에이 사십은 레버를 탁 눌러서 각도를 잡고 다시 잠그면 끝이니까 세밀한 조정도 순식간이에요.
실제로 녹음할 때 중간에 마이크 위치를 미세하게 바꾸고 싶을 때도 한 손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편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고정해 놓으면 관절들이 견고하게 버텨줘서 마이크를 달아 놓아도 흘러내리거나 처지는 느낌 없이 안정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설치 편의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 책상이 벽과 딱 붙어있는 구조라 원래는 마이크암 설치가 힘들지 않을까 걱정했어요. 일반적인 암은 클램프를 책상 모서리에 걸어야 하는데 벽 때문에 뒤쪽 공간이 없으면 고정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마이크암은 벽과 책상 사이에 여유 공간이 거의 없어도 설치가 가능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면 이 마이크암의 관절 구조상 뒤로 공간이 없어도 앞쪽으로 뻗어나오게 만들 수 있었어요. 저는 책상을 움직이지 않고도 원하는 위치에 딱 고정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실제로 설치할 때 보니까 클램프 부분이 견고하게 조여지면서 부피까지 크지 않아서 벽에 간섭 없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덕분에 작은 공간, 코너에 놓인 책상, 벽에 밀착된 테이블 등 어떤 환경에서도 쉽게 설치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방엔 공간이 없어서 마이크암 못 써 하고 포기하셨던 분들도 엠에이 사십이라면 한번 도전해볼 만 합니다. 넷째로는 케이블 정리 기능을 빼놓을 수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 마이크암은 스탠드 내부로 마이크 케이블을 숨겨서 정리할 수 있는 구조예요. 마이크 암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케이블 겉으로 축 늘어지면 보기에도 지저분하고 움직일 때 걸리적거릴 수 있거든요. 암 바디 안쪽으로 선을 쏙 넣어서 겉으로 케이블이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마이크 선을 안쪽으로 넣어보니 아주 깔끔하게 정리돼서 책상 위가 한층 정돈된 느낌이 들었어요. 제 데스크를 정면에서 보면 마이크 암과 마이크만 보이고 케이블은 어디 있는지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이런 디테일이 책상을 더 깔끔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마이크가 노출되는 장면을 찍거나 할 때 선 하나라도 덜 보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마이크 암은 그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다섯 번째로 클램프의 호환성입니다. 마이크암의 클램프는 최대 칠 센티미터 두께의 책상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일반 책상 두께는 보통 이에서 삼 센티미터, 좀 두꺼워도 오 센티미터 이하인 경우가 많지만 이 마이크암은 칠 센티미터까지 두께가 있는 나무 상판도 거뜬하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책상이 두께가 꽤 두꺼운 편이어서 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데 이 클램프를 가장 좁게 조여도 아직 여유가 남을 정도였습니다. 예전에 다른 거치대를 써볼 때는 클램프 입구가 작아서 책상에 끝까지 못 끼우는 난감한 상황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그럴 걱정이 없네요. 그리고 클램프 안쪽에는 책상을 보호하는 고무 패드도 있어서 단단히 조여도 책상에 기스가 나지 않아요. 다양한 두께와 재질의 테이블에 범용적으로 설치할 수 있다는 점, 사용자 입장에서 두고두고 편한 일이겠죠? 이사하거나 책상을 바꾸더라도 이 마이크암 하나면 대부분 호환이 될 테니까요. 자, 이렇게 엠에이 사십 마이크암의 주요 특징 다섯 가지를 제 경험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낀 것은 마이크암 하나로 이렇게 작업 환경이 달라질 수 있구나 라는 점이었고요. 책상 공간이 확실히 최적화되니까 작업할 때도 답답함이 줄고 필요할 때마다 마이크를 유연하게 이동할 수 있으니 녹음 작업의 효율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책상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설치할 수 있다는 점, 각종 마이크나 데스크 용품들의 호환이 된다는 암이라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았고요. 저처럼 책상 공간이 좁거나 깔끔한 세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마이크암 리뷰를 해드렸고요. 구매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란에 함께 넣어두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 덕분에 제 작업 환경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굉장히 만족했는데요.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유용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 데스크에 예쁘고 실용적인 아이템 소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은 마타스튜디오에서 무상 제공받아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